제가 오늘 쏘겠습니다. 맛있는 거 막 제일 비싼 거 드세요. 네?
제일 비싼 게 없어요. 오리고기밖에 없어서. 조고를 저 부추를요 덜으셔서 같이 싸 먹으면 맛있어요.
음. 아, 아유, 예.
어휴, <laughs>
오늘 사이 좋나요? <laughs> 이렇게 굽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스텝 지금 이렇게 막 비비는 거 맞아요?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볶듯이.
오.
하나하나 이렇게 삼겹살처럼은 안 돼요.
아.
아, 잘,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전문가.
<laughs>
여기서 막 회식하셨던 건지.
회식은 비싸서 안 되고, 그렇잖아요. 제작진이 얼마나 많은데.
음.
회식은 아니고 그냥 소규모로다가 어, 친한 뭐 같이 아역했던 친구들.
순풍산부인과 촬영할 때 그 멤버 중에 가장 친한 사람 누구예요?
의찬이?
친했던, 아, 의찬이.
의찬이? 음.
지금 그분이 뭐 하세요, 지금은?
요즘 역삼동에서 커피숍 하고 있어요.
오.
사장님이에요. <laughs> 의외죠?
오. 배우는 이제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배우는 안 하고 자기 이제 그런 사업적으로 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연기도 해볼 만큼 해봤잖아요. 하고 싶은 만큼. 어렸을 때 충분히 해봤으니까 이제 또 자기 삶을 또 산다. 네. 그 당시 그 까메오도 되게 많았어요.
아.
한 번씩 찬조 출연, 우정 출연 하시는 분들.
음.
뭐 태사자 오빠들도 나오고 에이치오티 오빠들도 나오고 지오디 쭈니 오빠는 한 몇 개월 그래도 같이 아예 나왔었고.
어. 맞아, 맞아. 기억난다. 오.
아우, 아주 귀여워. 하지 마, 임마!
여기서 질문.
음.
다시, 다시 그때 돌아간다면, 순풍산부인과 아역 그 미달이로 배역을 한다, 안 한다?
어려운 질문. 어려운 질문인데,
일단, 한다, 안 한다부터. 어렵죠?
예, 왜냐면 해서 너무 많은 걸 얻었어요.
<laughs>
근데 그러지 않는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니는 삶, 아, 한, 한 번만 가, 가, 아, 괜찮?
그렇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예, 예, 예. 평범하게 한번 살아보면 또 내가 커서 어떻게 되어 있을까라는 궁금함은 있긴 해요.
성은 씨 같은 경우는 워낙 바쁘게 잠도 못 자면서 그렇게 했으니까 그냥 일반 학생들처럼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갖고 질문을 한 건데, 근데 또 너무 또 얻은 게 또 많고 하니까 어렵죠.
맞아요. 음, 예, 음, 예. 어려워요. 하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끼가 많아서 어릴 때 워낙 끼가 많으셔갖고 만약에 그 순풍산부인과 안 했어도 뭔가 좀 배역 같은 거 방송적으로 일을 좀 했을 것 같아.
아, 근데 그럴까요? 근데 왜냐면 제가 성격이 어렸을 때는 더 극소심이어가지고, 예.
그래요? <gasps> 반전이다, 반전.
순풍을 안 했었으면 아예 연예 이쪽으로는 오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냥 공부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맞다. 저기 순풍산부인과 하고 나서 유학 가셨다고.
음, 아, 네, 네.
그죠? 어디로요?
뉴질랜드요.
아, 호주가 아니고 뉴질랜드였구나.
음, 뉴질랜드. 음.
거기서 몇 년, 거기서 뉴질랜드에서 그럼 몇 년을 있으신 거예요?
삼 년가량 있었는데, 음, 순풍 끝나고 한 일 년 정도 더 활동하다가 갔으니까 가서 정말 편했어요.
오, 오래 있었네.
뭐 알아보는 사람도 없고 학교 거기서 다니, 다녔죠.
학교는요? 아, 유학. 몇 살이에요? 그때가 몇 학년 때예요?
그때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중학교. 음.
부모님은 같이 안 가시고요?
근데요, 저 혼자.
어, 힘들어, 힘들었겠다.
저 좀 씩씩한 아이라서 안 힘들었어요. <laughs> 촬영하는 것보다 쉬웠어요.
오, 어.
<laughs>
삼 년 동안 있다가 이제 원래 계획은 뭐였어요?
돌아왔죠. 원래 개년은 거기서 계획은 그래도 한 최소 오 년, 고등학교까지는 나오고 그럴 계획이었는데 그냥 공부를 하고 싶었거든요.
음, 어, 음, 음, 오,
법적으로. 집이 어려워져가지고 이제 유학을 중단하고 들어오게 됐어요.
음. 떠난 이유가 공부를 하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이제 부모님이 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너무 열심히 살았으니까
음,
가서 좀 편하게 운동도 하고 잠도 마음껏 자고 많이 먹고 스트레스 없이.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가 없죠. 없었어요. 일단은 한국에서는 그 어린 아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아봤으니까 그게 이제 뭘 하든 어딜 가든 다 알아보고 얘기하고 아는 척하고 인사해야 되고 막 이게 힘들었는데 이제 거기선 그럴 이유가 없었으니 음, 애는 좀 애답게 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결혼, 결혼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안 좋아요?
결혼, 남자친구 없으세요? 오케이, 연애, 연애. <laughs>
음, 시시콜콜하게 이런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연애. 가장 마지막에 한 게 몇 년 전?
아니, 좀 됐어요. 좀 됐어요.
몇 년 전?
한 작년 초?
얼마나 만났어요?
일 년 반?
오래 만나.
저는 그냥 일 년 반 정도 만나요.
연상, 연상인가?
<laughs> 예.
몇 살?
아, 그건 노코멘트 할게요.
아, 많이는 만나 보네. 오.
아니, 나이가 좀 많았는데 나이 값을 못 해가지고.
오. 아, <laughs> 아니, 그분 지금 이거 보실 텐데 괜찮아요?
보라고 하세요. 예, 예.
어.
욕, 욕 먹어도 싸, 욕 먹어도 싸거든.
아, 왜 그래, 왜 그러셨어요? <laughs> 아, 여기서 디, 지금 질문이 생각나는데 너무 세갖고 지금 <laughs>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뭐 언제까지는, 몇 살 되기 전까지는 결혼을 하고 싶, 뭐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스무 살 되죠. 어, 이십 대 초반에는 빨리 하고 싶었어요.
몇 년생이에요?
저는 구십 년생이요.
어, 생각보다 많으시네요.
어때요? 서른 되니까
진짜 아니 딱히 그런 느낌은 없는데 이제 뭐 일찍 결혼하고 싶었던 거 물 건너 가가지고 언젠가 결혼은 할 수 있으면 하겠지만 모르겠어요.
삼십 대. 아.
까마득해요. 아직 너무 제가 철부지라 아직도 제가 느끼기에 저는.
근데 요즘에 다들 늦게 간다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 누군가 남자가 생겼어요. 근데 그 남자가 청혼을 해요.
음, 그렇죠. 진지하게 만나야겠죠?
결혼하자고.
예, 예.
사랑하는데. 그럼 바로 할 생각 있나요?
음, 할 수 있죠.
사랑하면?
네.
음.
이제는 좀 진지하게 만나야 되는 때니까 뭐 놀려고 연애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얘는 연애하긴 좋은 남자고 결혼은 아닌 것 같아 라는 사람을 아예 만날 이유가 없으니까. 시간이 아깝고 감정 소모고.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활동, 어- 활동 계획 어떻게 되시는지, 예, 얘기해 주세요.
음, 아, 하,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잘 모르잖아요, 저희는. <laughs> 근데 어, 그냥 좀 열심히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어, 최선을 다하며 좀 살아가고 싶고요.
그렇구나.
작품도 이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작은 역할부터 배역부터 하다 보면은 또 정말 주름 잡았던 날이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싶은 마음은 있긴 한데 뭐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제 삶은 충분히 가치 있고 소중하니까 어, 일단은 그래도 열심히 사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이야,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다음 게스트분을 추천해 주시는 건데 혹시 추천해 주실 분 혹시 누구 있을까요?
어, 어, 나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어, 바로, 야, 역시
아, 여보세요. 아, 네, 저 성은인데요. 다음 게스트 추천을 제가 좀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출연이 좀 가능하실까요? 쌈, 쌈.
쌈.
그래요. 요거를 올려서요. 부추랑, 부추랑 고기, 고기랑 그다음에 된장 살짝 이렇게 해서 한 쌈을,
얘는요, 얘. 얘는 안 넣은 거야?
네, 이렇게 한 쌈을 요대로 무와 부추, 양배추 한 입. 음!